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장으로 만드는 거대 표창을 접어볼 겁니다. 이렇게 잘 돌아가는 표창입니다. 일단은 이 종이 한 장 자기가 원하는 색을 바탕으로 <clears throat> 뒤집어두고 반을 접습니다. 가로로. 그리고 손톱질을 꾹꾹 해줍니다. 그리고 한쪽 더 이렇게 접어주고 꾹꾹 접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이제 세모나게 접습니다. <laughs> 또 한번 접습니다. 그리고 손톱질도 꾹꾹 그리고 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쪽 한쪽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습니다. 나머지 네 부분도 똑같이 접습니다. 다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쪽을 다 펴줍니다. 잠깐만요. 이쪽 선이 보이시죠? 이쪽쯤에 있을 텐데 이쪽 선하고 이쪽 끝에도 선이 있을 거예요. 이쪽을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잘라서 딱 이쪽까지만 잘라줍니다. 잘라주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한번 배치를 해봅니다. 바람개비 접을 때처럼. 네, 배치가 됐죠? 그럼 펴서 이쪽 가운데 부분을 한 일, 이 센티미터? 일 센티미터 정도? 영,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면 됩니다. 한, 어, 한 이 정도면 됩니다. 나머지 네 부분도 잘라보면 됩니다. 다 자르면 이렇게 됩니다, 모양이. 그러면 이쪽 부분, 이쪽 제 기준으로 연 주황색 부분을 다 자르고 찐 주황색이라도 튀어나온 부분이 그럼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